야, 너 폰 갖다 버렸냐? 전화도 안 받고 톡도 안 볼 거면 폰을 왜 갖고 다님? 아, 그니까 빨리 전화 쳐 받으라고. 입에서 육두문자 나오기 전에.
오빤 여자친구한테 말을 왜 그런 식으로 해? 그리고 무슨 일이길래 부재중이 30통이나 와 있는 거야?
아니, 오늘 우리 엄마 병원 가는 날이라고 한 거 까먹었어? 내가 바빠서 너한테 부탁했었잖아.
오늘은 우리 엄마도 병원 가는 날이어서 안 된다고 얘기했었잖아. 오빠네 엄마는 오빠가 챙겨. 나한테 챙기라 하지 말고. 우리가 부부야?
넌 진짜 여자가 왜 이렇게 미련하냐? 물론 지금은 부부가 아니어도 나중에 결혼하면 우리 엄마가 네 시어머니 될 사람인데 지금부터 미리미리 점수 따놓으면 나중에 좀 편하겠어? 딴 여자들은 눈치껏 다 알아서 하는데 넌 어떻게 된 애가 기회를 줘도 못하냐?
기회? 자기 몸 편하자고 나한테 짬 시키는 거면서 무슨 기회 같은 소리를 하고 있대.
아, 시끄럽고 너 뭐 하느라 전화를 안 받은 거냐?
나 지금 우리 엄마 병원 데리고 왔다니까?
같이 병원 가도 연락은 충분히 받을 수 있잖아. 네가 뭐 손이 없냐? 그럴 거면 폰을 왜 들고 다니는데?
왜? 연락 안 되니까 답답하니? 근데 이건 오빠한텐 일상이잖아. 내 연락 밥 먹듯이 씹는 거. 항상 일 핑계로 안 받고 놀 때 흐름 깨진다고 안 받고 맨날 게임하느라 바쁘다고 안 받잖아. 아니야?
야, 적당히 해라.
싫은데? 거기에 딴 여자들이랑 노느라 안 받는 것까지 합치면 오빠야말로 도대체 폰을 왜 들고 다니니?
그래서 일부러 안 받았다?
아, 일부러는 아닌데 전보단 오빠 연락에 덜 신경 쓰게 되더라고. 나만 연락에 목맬 필요 있어? 근데 해보니까 편하긴 하네. 오빠가 왜 그랬는지 알 것도 같고.
하여간 이래서 여자란 종족은 피곤하다니까. 암튼 우리 엄마 오늘 병원에 꼭 가야 되거든. 니네 엄마 볼일 끝나면 우리 엄마도 모시고 나 대신 좀 갔다 와.
아, 뭐래. 나 이따가 약속 있거든.
약속? 네가 무슨 약속이 있는데?
아, 오늘 동창회 모임 있어.
동창회? 너 그런 말 없었잖아.
내가 일정 잡히는 족족 오빠한테 공유해야 돼? 오빠는 나한테 얘기도 없이 필리핀 갔다 오고 그랬었잖아.
와, 너 인생을 왜 이렇게 피곤하게 사냐? 그리고 동창회면 남자들도 오는 거 아니야?
아, 뭐 남녀공학이니까 오겠지. 왜?
그럼 지금 대놓고 남자들이랑 부대 끼면서 술을 퍼마시겠다?
내가 오빤 줄 알아? 무슨 남자들이랑 부대끼면서 술을 마셔. 그럼 남녀공학 나왔는데 동창회에 여자만 오라고 하리?
아, 뭐 어쨌든 남자가 오면 날 생각해서라도 그런 자리는 알아서 빠져야지. 동창회 나가봤자 남자들이랑 시시덕거리면서 술밖에 더 마시겠어?
아, 참나. 그래서 오빠는 주점 가서 돈 주고 여자랑 노래 부르며 술 파티 벌였니? 게다가 오빠 나 몰래 전 여친이랑도 만나서 술 마셨었지? 나랑 오빠랑 상황이 똑같은 줄 알아? 누가 누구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야, 따박따박 말대꾸 할 거냐?
말대꾸가 아니라 팩트를 얘기한 건데? 오빠는 꼭 팩트로 쳐맞아서 할 말 없어지면 나한테 말대꾸하지 말라더라.
됐고, 암튼 나 지금 바쁘니까 이따 우리 엄마 모시고 병원 갔다 와. 동창회는 그 다음에 가고.
그럼 나도 부탁 하나만 하자.
아, 뭔데?
내가 빌려준 돈 이제 좀 갚아주면 안 돼? 엄마 병원비 꽤 나올 것 같은데 나도 지금 여유가 있는 편이 아니거든.
아, 그건 내가 곧 갚겠다고 했잖아. 아, 진짜 네가 뭔 사채업자냐? 왜 이렇게 사람을 들들 볶아?
애초에 그 돈 우리 엄마 병원비에 보태려던 돈이었어. 근데 오빠가 진짜 상황이 급박해서 일주일만 쓰고 주겠다길래 빌려준 거였다고.
아, 그니까 내가 뭐 갚기 싫어서 안 갚냐? 나도 돌려주고 싶지. 이자 빵빵하게 쳐서. 근데 나더러 어떡하라고. 지금 내 회사 망하기 일보 직전인데.
아, 그럼 일주일만 쓰고 돌려주겠다느니 그런 말을 하질 말았어야지. 내가 이자까진 바라지도 않으니까 원금이라도 빨리 줬으면 좋겠어.
너가 사업을 아냐? 이 사업이란 건 내 생각대로 흘러가질 않는다니까?
내가 그것까지 알아야 돼? 지금 잘못은 오빠가 하고서 왜 나한테 이해하란 식으로 말하냐고. 나한테 빌려준 돈만 주면 되는 거잖아.
아니, 내가 사업 키워서 대기업 되면 결국 좋은 건 너 아니야? 대기업 사모님이 될 사람이면 그에 맞는 그릇을 갖추라고.
대기업은 뭐 아무나 되니? 뜬구름 잡는 소리 말고 빌려준 돈 달라니까?
내가 얼마나 잘 되는지 어디 두고 보라고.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나한테 잘해. 우리 엄마한테도 잘 보이고.
내가 진짜 말은 안 했지만 솔직히 오빠네 어머니 나한테 얼마나 못되게 구시는지 알아? 그런 분한테 내가 왜 잘해야 되는데?
야, 가족 건들기 있냐? 우리 엄마가 너한테 뭐 어쨌는데. 우리 엄마 불쌍한 사람이거든?
내가 그동안 병원을 한두 번 모시고 갔어? 근데 오빠네 어머니는 나랑 갈 때마다 나한테 고맙다는 말 한 번도 안 하셨어. 아니, 고맙다고 하긴커녕 오히려 구박만 하셨다고.
우리 엄마가 구박을 했다고? 아, 뭐 그건 너가 구박받을 만한 짓을 했나 보지.
아니, 좋은 마음으로 도와주러 간 사람을 구박하는 게 맞는 거니? 빠릿빠릿하게 부축 못한다고 곰탱이 같다고 하질 않나. 차도 없냐고 불편하다면서 얼마나 궁시렁거리시는지. 내가 그런 소리를 왜 들어가면서 도와줘야 되냐고.
아, 근데 뭐 너가 좀 굼뜬 건 팩트잖아.
그렇다고 기껏 시간 내서 도와준 사람을 대놓고 면박 주는데 이번에 가도 그런 취급 받을 거 뻔히 알면서 내가 오빠네 어머니를 왜 도와드려야 돼?
그 노인네가 불평 좀 할 수도 있는 거지. 넌 뭘 속 좁게 어른이 얘기한 걸 마음에 담아두냐?
아니, 억울하잖아. 내 차 지금 오빠가 쓰고 있어서 나도 불편하게 다니고 있구만. 왜 넌 차도 없냐면서 나한테 구박하시냐고. 뭐 이왕 말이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 내 차도 다시 갖다 놔. 나 일하는 것도 불편하고 이제 엄마도 모시고 다녀야 되니까.
너 오늘 대체 왜 그래? 내 속 뒤집으려고 작정했어?
속이 뒤집히는 건 나거든? 매번 내 연락 씹고 돈 빌려가서 안 주고 잔심부름 짬 시키는 것도 모자라 내 차까지 가져갔잖아. 지금 잘못한 사람이 누군데 나한테 난리야?
아, 됐으니까 그만해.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내가 엄마 모시고 갈 테니까. 너 나중에 우리 엄마가 너 반대해도 울지나 마. 다 뿌린 대로 거두는 법이니까.
아이고, 그러셔? 어디 맘대로 하시든가요. 반년 뒤.
야, 바빠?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나 지금 급하니까 빨리 전화 좀 받아보라고.
무슨 일인데? 나 엄마 데리고 병원 와서 지금 전화 못 받아.
그래? 어머니 몸은 좀 어떠시냐?
오빠가 웬일이래? 우리 엄마 안부를 다 묻고. 안 하던 짓 하는 거 보니 나한테 부탁할 거 있구나.
아이, 넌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사람 서운하게.
그럼 뭐가 급해서 연락한 건데?
아, 그게 너 돈 좀 있지? 어제 월급날이었잖아.
와, 진짜 새삼 대단하다. 우리 기념일은 다 까먹으면서 어떻게 내 월급날은 기가 막히게 기억하지? 뭐 이것도 관심이라고 좋아해야 되나?
당연히 관심의 일종이지. 아무튼 내가 지금 많이 급하거든. 이번엔 진짜 금방 쓰고 갚을 테니까 돈 좀 빌려줘라. 딱 일주일만 쓰고 바로 줄게. 아니다, 3일만 쓰고 줄게. 어?
너무 당당한 태도로 돈 빌려달라니까 어이가 없네. 내가 오빠 ATM기야? 여태까지 나한테 돈 빌려가서 갚은 적 한 번도 없었잖아. 근데 뭐? 또 돈을 빌려달라고? 지금 제정신이니?
아, 뭐 어때서? 너 나랑 결혼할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사이에 네 돈 내 돈이 어디 있냐? 남자가 큰 꿈을 가지고 큰 일을 하겠다는데 그렇게 돈 타령하면 되던 일도 안 되겠다. 네가 하고 있는 그런 게 바로 소탐대실이란 거라고. 진짜 이래서 남자는 여자를 잘 만나야 되는데. 에휴.
그게 지금 오빠 입에서 나올 소리니?
야, 다른 여자들은 남자가 사업한다고 하면 있는 돈 없는 돈에 사채까지 끌어서라도 도와준다더라. 근데 넌 나한테 네 월급 빌려주는 게 그렇게 아깝냐?
그딴 가스라이팅 이제 안 당하거든? 예전엔 오빠가 이렇게 나오면 오빠가 떠날까봐 무서워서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선 어떻게든 다 해줬는데 이제는 아니라고.
아, 가스라이팅은 무슨 어디서 들은 건 있어가지고. 암튼 그래서 준다는 거야 안 준다는 거야? 나 급하니까 빨리 말해. 시간 질질 끌지 말고.
아니, 나한테 돈 맡겨놨어? 지금 아쉬운 건 본인인데 돈 빌려달라는 사람 태도가 왜 이 모양이래?
아, 야, 나 진짜 급해서 그래. 큰일 날 수도 있다고.
왜? 어디 위험한 데서 돈 빌렸나 보지?
아니, 뭐 사업자금이 모자라다 보니 살짝 꼬였거든.
사업자금이 아니라 연애자금이 모자란 건 아니고?
어? 연애자금이라니?
딴 여자한테 빠져서 정신없이 돈 퍼붓느라 앞뒤 안 가리고 돈 끌어다 쓸 땐 재밌었지?
아니, 얘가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래? 딴 여자라니. 너 이제 의부증까지 걸린 거냐?
내가 모를 줄 알았어? 너 지금 모델 만나고 있잖아.
내가 무슨 모델을 만나?
이렇게 말해도 발뺌한다고? 어디 더 말해볼까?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명품백이며 반지며 구두에 시계까지 죄다 갖다 바친 것도 모자라. 너 그 여자한테 차까지 뽑아줬다며?
아니, 너가 그걸 어떻게...
아, 우리 엄마 병원비 낼 돈 달라고 할 땐 그렇게 돈 없다고 죽는 소리 하더니 네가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어?
아, 그니까 너가 그걸 어떻게 알았냐고. 너 내 뒷조사냐?
그야 네가 만난 모델이 내 친구니까.
친구라니? 그럼 너 설마 둘이 짜고 나한테 접근하게 만든 거냐?
그래, 솔직히 그렇게 예쁜 애가 너 같은 놈을 왜 만나겠니?
와, 이래서 비싼 거 사줘도 핑계대면서 나랑 잠자리를 피했던 거구나. 아니, 이것들이 진짜 사람 갖고 노는 것도 정도껏 해야지. 나랑 장난해?
네가 그런 말 할 처진 되고? 아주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면서 네가 사람 마음만 갖고 놀았냐고. 내 돈도 같이 갖고 놀았잖아.
아, 뭐가? 아, 대체 나한테 이렇게까지 한 이유가 뭔데? 내가 뭘 잘못해서 이딴 짓을 한 거냐고!
몰라서 물어?
아, 시끄럽고 내가 네 친구한테 해준 거 다시 내놓으라 그래. 아님 네가 대신 갚든가. 아, 나 지금 돈 빨리 안 갚으면 주옥된다고.
그걸 왜 나한테 달라 그래? 선물 받은 건 다 처분해서 이미 없어. 처분한 돈은 엄마 병원비로 이미 보탰고.
뭐? 야, 나 내일까지 이자 안 내면 이번엔 진짜 큰일 난다니까? 나란 존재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다고.
아, 그러게. 누가 생각 없이 사채 끌어 쓰랬니? 대체 얼마나 생각이 없으면 바람 피우려고 사채까지 씀?
아, 알았으니까 나도 일단 급한 불은 꺼야 될 거 아니야. 네가 나 도와주면 나 속인 거 용서해줄게. 이걸로 퉁치자고. 됐지?
야, 지금 누가 누굴 용서한다는 거야. 네가 날 기망한 건 생각 안 해? 돈 빌려가서 안 갚고 필요할 때마다 귀찮은 거 나한테 죄다 짬시켰잖아. 그럼에도 고마운 걸 모르고 감히 딴 여자랑 바람까지 피워?
아, 그래서 내가 미안하다잖아. 그니까 나 좀 도와달라고. 어?
미쳤냐? 널 도와주게?
너 그럼 내가 너네 둘 사기죄로 고소해도 상관없겠어?
고소? 해보려면 해보든가. 아, 근데 할 거면 네가 내 친구랑 나눈 통화랑 문자 확인해보고 해라. 확인하고도 고소할 생각이면 나도 안 말릴게. 아, 내 친구는 너한테 금전적인 요구한 적 단 한 번도 없거든. 다 네가 자발적으로 갖다 바친 건데 이게 과연 사기죄가 될까?
어쨌든 네가 시켜서 접근한 건 팩트잖아.
난 너 바람기 테스트한 건데? 난 내 친구한테 돈 뜯어내라고 시킨 적 없어. 아, 그리고 내 친구랑 놀아났으면 그건 너가 제일 잘 알지 않나?
아, 씨, 그동안 몰랐는데. 야, 너 아주 꽃뱀이었구나. 이게 감히 요리조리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놔? 아, 진짜 개빡치네, 씨.
이 정도로 개빡치면 어떡해. 아직 빡칠 일이 또 남았는데.
뭐?
<laughs> 어쨌든 내 친구한테 비싼 선물 준 건 네가 나한테 직접적으로 돈 갚은 게 아니잖아. 그냥 네 멋대로 선물한 거고 내 친구는 내 사정 아니까 엄마 병원비 보태라며 나한테 준 거거든. 그래서 조만간 너한테 내용 증명 날아갈 거다. 나도 남친이랑 소송까진 가기 싫었는데 뭐 어쩌겠어. 네 하는 꼬라지가 이 모양인데.
야, 아무리 그래도 소송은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내 상황이 얼마나 급박한지는 너도 알잖아. 나한테 좀만 시간 주면 네 돈은 내가 어떻게든 다 해결해 줄게. 그니까 예정을 생각해서라도 우리 서로 좋게 가자. 어? 아, 솔직히 소송은 선 넘었지. 아니다. 어차피 너한테 차도 돌려줘야 되니까 우리 만나서 얘기할까?
아니, 차는 우리 집 지하주차장에 세워놓고 키는 경비실에 맡겨. 네 면상 보면 그 자리에서 토할 것 같거든. 그리고 좀 전까진 사기죄로 고소한다더니 내가 고소한다니까 예정 들먹이는 거 싫어하니? 네가 고소하는 건 괜찮고 내가 고소하는 건 왜 선을 넘는 건데?
너도 우리 엄마 아픈 거 알잖아. 나 없으면 우리 엄마는 어떡하란 건데.
아, 니네 엄마가 아프든 말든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기껏 좋은 마음으로 도와줘도 구박하고 멸시하고 괄시만 하는데.
아, 너 진짜 끝까지 정없게 굴 거야? 내가 다 미안하다잖아. 내가 이렇게 사과할 테니까 나 좀 도와달라고 좀.
아, 됐고 집에서 얌전히 내용 증명이나 기다리고 있어.
야, 내용 증명이고 나발이고 당장 내일 내가 이 세상에서 사라질 수도 있다니까?
응, 그럼 더 좋고. 암튼 너 이제 차단할 거니까 나한테 할 얘기 있으면 조만간 날아갈 내용 증명에 있는 내 변호사한테 얘기해라. 아, 너 잠수 타면 일 더 커지는 거 알지? 처신 똑바로 하고. 그럼.
아, 야!